안녕하세요. 관계 연예 뉴스를 전문적으로 전달하는 연예 비밀 폭로 채널입니다. 우리는 당신을 위한 유용한 소식이 되길 바랍니다. 더 멋진 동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여러분이 채널을 좋아하고 지원하기를 바랍니다. 이번 최신 뉴스는 오늘 아침 일찍 신지과 김종민의 어머니가 산부인과에 몰래 나타났다. 미래의 시어머니는 며느리를 산전 관리에 데려간다. 산부인과 의사의 충격 진술, 쌍둥이 임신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최근 유튜브 영상을 통해 김종민과 신지의 10월 결혼 소식이 SNS를 통해 지속적으로 퍼지고 있습니다. 두 사람 모두 혼성그룹 코요태의 가수로 김종민과 신지가 자주 함께 출연해 각종 루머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김종민과 신지의 열애설은 이번이 처음은 아니지만 결혼 소식이 가장 많이 알려진 시기다. 커플로 등장할 때마다 두 사람의 케미스트리는 두 사람의 열애 소식이 사실이기를 바라는 팬들도 많습니다. 한편 오늘 오전 한 팬이 김종민의 어머니와 몰래 산부인과의 신지가 등장하는 모습을 포착했습니다. 이 소식은 미래의 시어머니가 며느리를 데리고 산전검진을 받았는지에 대한 궁금증을 즉각적으로 불러일으켰습니다. 최근 SNS에 김종민과 신지의 쌍둥이 임신하고 있는 소식은 많이 오르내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이 병원의 간호사 한 명에게 연락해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신지과 김종민의 어머니는 정상적인 산부인과 검진을 위해 산부인과에 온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신지과 김종민 가족의 인연은 20년이 넘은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김종민의 어머니는 항상 신지를 친딸로 생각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후 의사는 신지과 김종민 어머니의 부인과 건강은 정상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의사는 의사가 신지의 난소에서 일부 이상 징후를 발견했기 때문에 신지가 정기적으로 병원에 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세부 사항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다른 정보. 신지 임신한 다음에 김종민의 인생을 완전히 뒤바꿔 놓았다. 김종민의 취향이 이제 끝. 신지 덕분에 43세 김종민이 행복한 아버지의 느낌이 알게 됐다. 최근에는 신지가 임신했다는 소문을 퍼졌으며 사람의 관심을 끌었다. 김종민이 이에 대한 정식 통보하지 않았지만 친구들이랑 이 소식을 전했다. 신지가 3개월 임신됐다고 알려졌다.
김종민이 올해 43살 됐지만 늦은 나이에 처음으로 아버지가 되는 것이 정말 행복한 것으로 보인다. 최근에 김종민의 많은 변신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깜짝 놀랐다. 김종민은 친한 친구들과 만나지 않고 가족과 많은 시간을 보내는 김종민을 보고 미우새 제작진들이 김종민의 변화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 김종민 프로그램들에 출연해서 자신의 과거 시간에 공유할 수 있는데 지금 김종민이 옛날과 많이 달라서 제작진도 깜짝 놀랐다. 신지가 나쁜 사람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해서 클럽의 친구들과 모이는 것을 좋아하지 않고 이 나이는 매주 클럽에서 친구들과 만나는 습관을 버렸다고 전했다. 신지는 김종민이 아직 김종민과 그녀의 아이들을 돌보는데 서툴지만 늘 조금씩 자신을 변화시키고 가족을 돌보기 위해 노력한다고 말했다. 김종민 신지가 이제 같이 귀한 선물을 소유하기 때문에 둘의 생각과 행동을 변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한다. 둘의 결혼 발표를 기대하겠습니다.